네, 지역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계양구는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곳이 많습니다. 효성동 도시개발지구도 그중 한 곳인데요. 과거 2006년 도시개발을 진행했다가 좌초된 후 2018년 다시 진행되고 있지만 주민들과 갈등을 빚으며 논란이 많습니다. 주민들로 이루어진 비대위는 심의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며 감사 청구까지 진행했지만 기각됐는데요. 하지만 시민들은 여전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짚어봅니다. 함께할 두 분 모셨습니다. 이도영 청운대 연구교수 그리고 정진욱 뉴스원 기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효성개발지구 2006년에도 이제 개발이 진행됐다가 무산됐는데 이번에 다시 진행됐죠. 이 개발 사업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효성구역 도시개발 사업은 효성동 100번지 1원의 기존의 노후 불량 주택을 계획적으로 정비하고 공공시설 확보를 통해서 이제 공공복리 증진 및 지역 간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추진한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2006년 6월부터 시작을 했었는데요. 오래 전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네,
하지만은 그동안의 개발 방식을 두고 오랫동안 많은 부침을 겪어왔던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유동수 의원이 이제 당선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추진됐다 볼 수가 있는데요.
네네, 음, 음,
유 의원의 또 총선 공약이었기도 했었습니다.
네네,
효성 도시개발 사업은 사업비가 무려 6,800억 원가량이나 되고요.
네,
대규모 개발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대수만 한 4,000 세대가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4,000세대, 네,
전체 면적이 43만 4천 제곱미터, 한 13만 평가량 규모가 되고 있고요.
음, 음,
용적률은 공동주택의 경우 최대 230%까지 주고 있습니다.
음,
계획 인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3,998세대, 그 계획 인구는 약간 10,000명가량 정도로 추상을 하고 있는데요.
음, 만 명, 네,
사업 기간은 다소 연장될 수 있겠지만은 당초 2024년, 14년부터 2025년까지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사업 초기부터 현재까지 10년 동안 크고 작은 논란을 불러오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네,
지금도 사업 시행자인 JK 도시개발 측과 주민들로 구성된 비상대책위원회 간의 한치의 양보 없는 갈등, 대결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네, 그 무허가 공장들도 많고 정비가 필요한 곳이기 때문에 주민들도 반길 법한데 어디서 갈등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까?
일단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 보상금이라든가 주거비용, 아니면 이상 등의 이런 비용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일단은 시행자 쪽에서는 이 보상 대상자가 아니다라는 것도 있다.
네,
그러니까 일부 지역민들 중에서는 왜냐하면 토지보상법에 따르면 수용 및 보상을 하는데 사업 시행지 이제 무단으로 점거한 분들까지 보상할 수는 없다.
음, 음,
이런 입장도 있고요. 또 이 비대위가 이제 주민들 비대위가 한 세 곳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 중에 한 곳이나 두 곳 정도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한 곳은 좀 움직임이 좀 멈춘 곳도 있는데, 어쨌든 주민들로 구성진 이 비대위 쪽에서 이제 2006년도에 사업이 시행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 시간이 좀 많이 흐르지 않았습니까? 그에 따른 지가도 상승했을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요구하고 있는 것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본인이 이 건물 어쨌든 생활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보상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생존권 문제에 대한 그런 반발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음. 생존권. 네, 알겠습니다. 현재 주민들로 이루어진 비대위원회에 이제 반대가 있죠. 비대위에서 지적하는 부분이 인천시가 지위와 권한을 남용해 심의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다. 사업 시행자에게 특혜를 줬다. 이런 어떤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비대위가 사업 시행자에게 특혜를 줬다라고 주장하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는 이제 사업 부지 동측에 있는 초등학교 부지가 있습니다.
네.
그 초등학교 부지를 이제 폐지를 하고 용도를 변경을 해가지고 이제 근린생활시설을 들어오겠다는 점 하나고요. 두 번째 다른 하나는 사업 부지 남측 부분에 있는 완충 녹지를 이제 또 생태공원을 조성하라고 하는 이제
환경. 네.
한강유역 환경청의 의견과 다르게 이제 준주거로 용도를 변경한 다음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근린 생활시설을 배치했다는 점입니다.
네네. 네네.
당초 2020년에 환경영향평가 협의안을 보면은요, 서측에 있는 천마산 녹지축하고 이제 남측에 있었던 완충 녹지, 그리고 동측에 있었던 소공원을 이렇게 생태축을 이렇게 연결하라는 게 바로 환경부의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연결, 예. 네네.
하지만 이런 당초 협의안과 다르게 남측에 있었던 이제 완충 녹지를 이제 준주거로 용도 변경을 하고 이제 근린 생활 시설을 들어오게끔 계획을 변경했다는 점인데요.
녹지를. 변경을. 네.
그렇게 되면서 인천시가 사업 시행자에게 특혜를 준 거 아니냐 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이 남측 부분은 이제 봉오들에는 대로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제 완충 녹지 공원보다는 여기에다가 근생을 들어가야 훨씬 더 사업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주거지. 네. 네네.
또 기존에 있었던 이제 학교 용지를 이제 폐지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네네.
여기에다가 근생을 이제 추가로 이제 배치를 시키면서 전체 사업 이익이 한 1,080억 가량이 늘어난다는 것이 지금 비대위의 주장인데요.
주장. 네네.
이처럼 인천시가 지나치게 사업 시행자의 입장을 들어준 거 아니냐, 사업 시행자의 편의를 들어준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지금 비대위 측에서 특혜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아니냐. 네. 의혹을. 네. 어떻게 보면 한마디로 이제 한강유역환경청이 인천시의 완충 녹지와 생태공원을 조성하라는 의견을 제시했지만 이를 인천시가 이제 지키지 않았다라는 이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건데, 그럼 인천시는 심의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주장에 대해서 어떤 입장인가요?
그렇죠.
우선은 이 심의 절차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주장에 대해서 일단 반문을 하고 있고요.
네.
지켰다라는 입장이고요.
지켰다.
그 전에부터 이 환경청과 계속해서 논의를 해왔던 과정이다 이렇게 한 거고, 이 환경유역청에서 이런 공문을 보낸 것에 대해서 어쨌든 이 기사가 어느 정도 한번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환경유역청 역시도 이런 의미로 말한 건 아니다라고 하면서 인천시와 협의를 과정이 있었고, 인천시 역시 이 부분에서 무시한 것이 아닌 일단은 준주거 용지는 그대로 두지만 그걸 대신해서 공동주택 용지의 조경을 의무적으로 설치한다던가 아니면은 준주거 용지의 건축의 환경 개선을 이렇게 건축물에 띄어서 적용을 한다는 이런 보완책을 내놔서 현재 환경유역청에다가 공문을 다시 보냈고, 환경유역청에서 답변이 환경청에서 이제 문제가 없다.
네네네. 아, 네. 음, 보완책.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앞서 말했던 그 공문에 대한 어쨌든 이 답변을 다시 줬으니까 그거를 다시 환경유역청에서 확인해 보니 문제가 없다 이렇게 답변이 왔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음, 문제가 없다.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것 외에는 별다른 의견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완책을 내놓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동의를 얻었다라는 이런 입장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31일 내에 보고를 다시 하게끔 되어 있대요. 만약에 또 환경청에서 문제를 제기하면 이 부분을 다시 또 보완하는 과정 이런 것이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좀 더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이제 비대위는 학교 용지가 폐지된 것도 사업자에게 이익을 주려는 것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학교 용지는 왜 폐지됐나요?
일단은 교육청에서 이 초등학교 관련돼서 이제 다른 곳으로 분산 배치할 수 있다는 그런 근거로 인해서 이걸 다시 인천시에서 그 부분을 받아들여서 그걸 다시 얘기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이 아이들이 어디 학교에 갈 건지 이제 교육청 내부적으로도 이제 학교를 만드는데도 비용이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또 인구수도 줄어들고 이런 부분을 여러 가지 검토했을 때 학교에 있는 아이들을 분산 배치가 가능하다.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그런 의견을 내서 이렇게 학교가 폐지되는 걸로 결정이 난 걸로 보입니다.
된 것으로. 네. 알겠습니다. 완충녹지와 생태공원 제한을 이제 옥상 녹화 사업으로 변경하고 학교 용지는 폐교해서 이제 주택 세대수가 대폭 증가했는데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해도 어쨌든 이는 시행사에게 큰 이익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인천시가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 어디 있다고 보세요?
뭐 서로의 이해관계가 좀 잘 맞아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사업성을 최대화시키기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주택 내지는 근생시설을 많이 늘리면 늘릴수록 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이익이죠. 네네.
근데 학교와 아까 말한 완충 녹지를 이제 근생으로 바꾸면 바꿀수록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익이죠. 네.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뭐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환경영향평가에서 제시됐던 의견에 대해서 이를 위반하지 않는 이제 범위 내에서 적법한 범위 내에 자신의 입맛에 맞게끔 이제 사업성이 있는 대로변에다가는 이제 근생을 두게 되는 거고요.
네. 근데, 예.
또 그리고 그에 상응한 면적만큼, 그러면 녹지 면적이 줄지 않습니까? 그에 상응하는 면적만큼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공동주택 단지 내에다가 녹지를 조성하겠다고 계획을 변경을 추진하게 된 겁니다.
네, 예. 네네.
인천시 입장에서는 이렇게 봤더니 당초에 환경유역청에서 얘기했던 거는 이렇게 녹지축을 서측에서부터 남쪽으로 해서 이렇게 동측까지 이렇게 큰 U자 형식으로 이렇게 이으라는 얘기였었거든요.
네. 이은, 네.
하지만은 녹지 비율은 그대로 두거나 더 늘리면서 가운데 양쪽 끝과 가운데에다 이렇게 놓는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녹지 비율은 줄지 않는다라고 본 겁니다.
네, 네.
별다른 문제가 없이 의식을 가지지 않고 한강유역청에다가 당초 의견을 변경해달라라는 이제 공문을 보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환경유역 환경청 역시 완충 녹지는 줄어들긴 하지만 공원 용지는 오히려 늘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별다른 의견이 없다라고 답변을 해주게 됩니다.
없다. 예. 네네.
이렇게 된 거, 대답, 이뿐만 아니라 앞서 학교 부지에 대해서는 아까 정 기자님 말씀하셨지만 이제 학령 인구가 지금 감소하고 있거든요.
학교 부지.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학교 신설하기 위해서는 부지를 만들어 놓게 되면은 시교육청에서 예산을 가지고 또 학교를 지어야 되는 예산 부담의 문제가 수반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도시개발이라든지 재개발 때 있어서 학교 용지를 넣는 거에 대한 협의에 있어서 시교육청이 상당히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뭐 이런 결과가 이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정준욱 기자가 봤을 때 인천시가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 어디 있다고 보세요?
일단은 세대수가 약 3,998세거든요.
네.
98세대. 근데 이 중에 학교 용지 안에는 이제 그러니까 학교 용지가 없어지면서 그 안에 이제 도로도 생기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안에 준주거 용지가 좀 늘어난다고 이렇게 인천시는 주장합니다. 그래서 또 주차장 그리고 공공청사가 원래는 두 군데였는데 총 세 곳으로 늘어났다고 해요.
네.
그래서 세대수가 늘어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3,998세대가 들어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근데 교육청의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총 617명의 초등학생이 유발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돼서 효성초에는 451명, 효성서초에는 166명씩 수용이 가능하니까 학교를 폐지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중학생의 경우는 311명, 고등학생은 약 249명이 유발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또 학군 내에서 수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교육청 쪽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중고등학교는 이제 좀 민감하다 보니까 학군 조정 관련해서 용역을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가능하다. 예. 네. 네네. 용역을 진행 중이다. 예, 알겠습니다. 효성구역 개발 사업에 대해 유정복 시장 인수위는 이제 법적 절차에 따라 정당하게 집행됐는지 검토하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 검토가 됐나요, 당시?
예, 이때 당시에 지금 인천시 입장을 들어보니까 이 효성구역 도시개발 관련해서 어쨌든 이 건의를 하지 않습니까?
네.
주민들에서 검토를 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인천시 최종 입장은 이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절차상의 문제나 하자가 없어서 현재로서는 사업 재검토나 변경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않다. 네. 주민들은 앞서 언급한 대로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를 했는데 감사원에서 이에 대해 어떤 결정 내렸습니까?
일단은 감사원이 일단은 효성동 도시개발지구 비상대책위원회가 인천시를 상대로 제기한 감사 청구를 기각했거든요.
아, 기각. 네.
이 왜냐하면 시는 이제 올해 4월 7일 날 도시계획위원회를 열고 효성 도시개발구역 개발계획 수립 변경안 조건부 가결을 했죠.
네.
하지만 이 변경안을 보면 시는 계양구 효성구역 도시개발사업 내 완충녹지 4,469제곱미터를 준주거용지로 변경하고 학교용지 13,075제곱미터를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계획인구를 기존 3,202가구에서 3,998가구로 796가구로 늘렸거든요. 이에 대해서 비대위가 시는 환경유역청과 경교환위원회의 완충녹지 그리고 생태공원 조성 등 제안을 모두 배제한 채 도시계획위원회가 졸속으로 통과시켰다.
네네.
그래서 이 졸속 통과로 인해서 사업시행에 막대한 부당 이익을 공유했고 또 생태 환경 파괴 등 공익성 훼손했다고 주장했는데요.
네네.
하지만 감사원은 이제 7일이죠. 그러니까 비대위 감사 청구를 기각했는데 그 결과를 보니까 인천시 조례계획에 의거 도시계획위원회가 심의 의결한데 위법하거나 부당한 점을 발견하기 어려워 감사 청구를 기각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려워. 네, 알겠습니다. 그 앞서 이야기했던 인수위 이야기를 한번 좀 다시 한번 더 나눠보겠습니다. 인천시가 인수위의 인가 절차 보류 권고에도 불구하고 용지 변경 등 이제 인천시가 개발 실시계획 변경 인가 고시를 강행했습니다.
네.
이 논란에 휩싸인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은 유정복 당선인을 패싱하고 고시를 이제 강행한 게 아니냐 이런 어떤 추측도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개발 실시계획 변경인가 이제 고시가 도시개발국의 전결 사항이기 때문에 절차적으로 크게 문제가 된다고 볼 수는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제 하지만 효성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좀 논란이 큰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인수위에서 현장 답사를 또 갔었습니다. 그리고 절차 보류에 대한 이제 권고 의견을 내기도 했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전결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유정복 시장이 알았느냐, 알지 못했느냐에 대한 좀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이제 시장 측에서는 뭐 우리는 몰랐다.
몰랐다.
이제 국장이 뭐 임의대로 전결 처리한 거기 때문에 우리 시장 부속실에서는 뭐 유정복 시장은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반면에 도시개발국에서는 그렇지 않다. 우리 인수위 때 다 이미 보고했던 사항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반박을 하면서 이제 진실 공방에 대한 논란까지 지금 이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고했다. 네. 네.
제가 볼 때는 이제 도시개발국장이 워낙 사안이 민감하다 보니까 자신의 전결 권한임에도 불구하고 미리 보고를 뭐 했으면 모르겠지만은 상식적으로는 이제 국장 전결 사항이기 때문에 이게 절차적인 측면이 강하다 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국장 전결인 거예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절차적 측면이 강한 변경인가 고시라는 점에서 과연 국장이 시장에게 보고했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인수위에 보고를 한 거는 사실입니다.
네네.
그리고 근데 그 보고 내용이 나중에 이렇게 해서 절차까지 했느냐, 거기까지는 아직 사실 모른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네.
또 인수위에서 인수위원들이 여러 명이 지적을 했거든요.
네.
현장에 가서 문제 제기도 했었고요.
그런 건 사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은 뭐 그런 지적, 뭐 변경인가 고시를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또다시 시장에게 보고를 했느냐 여부는 사실 모르는 일이지만 기대하기 좀 어렵지 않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고를 했느냐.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실시계획 인가는 어쨌든 이제 고시가 됐고 앞으로의 개발을 위한 어떤 심의를 받기까지 어떤 절차들이 남아 있을까요?
개별 실시계획 변경 인가 고시가 뭐 됐다고는 하더라도 아직 후속 절차는 좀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선 건축 경관 심의가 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쉽게 안건이 뭐 통과되느냐 여부에 따라서 또 안건이 통과될 경우에는 또 사업 시행자는 뭐 교통이라든지 환경, 뭐 재해에 관한 각종 환경영향 평가를 또 받아야 됩니다.
네.
또 끝으로 건축 심의도 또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이 과정에서 예상외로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지금 뭐 논란이 되고 있는 것처럼 유정복 시 정부에서 좀 더 엄격하게 이런 각종 영향평가 심의에서 뭐 의원들이 잘 살펴봐라 라고 또 행정 집행부에서도 그런 기조로 위원회를 이끌 수도 있고요.
가게 되면 네.
그렇게 되면은 뭐 앞으로 그런 환경평가에서 각종 조건이나 문제 제기를 하게 되면은요, 좀 더 시간이 더 늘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뭐 있다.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앞으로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왜냐하면 이게 절차적인 거기 때문에 마냥 늘릴 수는 없거든요.
네.
적법하게 요건을 갖출 경우에는 심의를 해줘야 되는, 그렇지 않으면 뭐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또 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고요. 이런 앞서 말씀드린 절차가 마무리가 되게 되면은 계양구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게 되면 본격적으로 효성도시개발 사업을 이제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진행하게 되는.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현재 주민들의 입장은 어떻게 됩니까?
어쨌든 이 감사원이 기각되면서 이 BDA 쪽에서는 시의 행정 절차를 계속 문제 삼으면서 어쨌든 법적 고발을 이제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네.
또 찬성하는 쪽에서는 이런 말도 있죠. 그러니까 또 개발 그쪽에 워낙 낙후화됐고 슬럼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빨리 개발을 통해서 지역 환경을 좀 좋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찬성적인 의견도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개발 사업이라는 게 좀 그래요. 그러니까 원주민이니까 보상을 받는 쪽에서는 좀 더 보상을 좀 더 받고, 그리고 부당한 보상을 받지 않고 정정당당, 그러니까 공정한 보상을 받기 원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시행사나 시 쪽에서도 이 원주민도 어쨌든 인천시나 계양구에 살았던 계속된 주민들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법적인 절차만 너무 강조하지 말고 좀 대화와 타협을 하면서 이런 환경 영향 평가나 이런 거 있었을 때 좀 정확하게 하면서 주민들 의견도 발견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주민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개발 쪽이 이어져야 나중에 잡음이 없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더 폭넓게 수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교수님께서 보셨을 때는 주민들의 주장 설득력 있다고 보세요?
네.
어떻게 보세요?
주민들, 찬성하는 주민들에서는 하루빨리 개발됐으면 좋을 것 같고, 또 반대하는 비대위 측에서는 이제 전면 재검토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유야 어찌됐든 간에 사업 시행자에게 유리한 그리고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작용했다는 점에 있어서 비대위가 주장하는 대로 특혜 논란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여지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시행사 대표와 집행 간의 이제 부적절한 만남에 대해서 여러 번 언론이 보도가 됐었고요. 또 과도한 강제 철거 대집행 과정에 있어서도 크고 작은 문제가 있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다소 비대위가 주장하는 것처럼 논란의 문제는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천시가 지금 이거를 받아들여서 의견 변경을 요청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 한강유역 환경청에서 더 이상 이를 문제 삼지 않겠다라고 개발 실시계획 변경 인가까지 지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를 뒤집기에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회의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또 게다가 인천시의 감사 청구를 요구했는 인천시를 감사해달라라고 이제 감사하지 않았었습니까? 또 그게 또 기각됐단 말이에요.
네.
이런 상황에서 비대위의 주장에 대한 설득력 여부를 떠나서 실제로 비대위 요구가 받아들일지는 좀 미지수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